안녕하세요, 생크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체리 푸딩 액괴를 소개해볼게요. 자, 먼저 몰드부터 시작할게요. 오! 몰드 꿀인데 몰드 손이 잘 안 나타나요. 탱글탱글거리고 손에도 안 묻어요. 대신 꽤 쫀쫀해요. 촌촌하고 촌에서 만든 액괴예요. 쫀쫀해서 손에는 꽤 묻어요. 처음엔 안 묻었는데 지금 왜 묻지? 물티슈로 또다시 닦을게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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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묻었어요. 죄송해요, 여러분. 제가 사고를 하나 쳤답니다. 예, 계속 이래요, 액괴가. 좀 닦을게요. 아, 얘는 빨리 만져야 안 묻어요. 야. 보세요. 안 묻어요. 이게 랩도 잘 돼요. 흘러내리고도 나름 good이에요. 네, 꽤 쫀쫀해가지고 제가 만든 액괴 중에 제일 최고로 쫀쫀해요, 최고로. 안 묻었죠? 최고로 쫀쫀하고요. 최고로 바풍이 안 되고요. 그래요. 근데 탱글탱글거린다는 사실. 너무 잘 흐르고요. 너무 쫀쫀해가지고 손에 달라붙는 이유도 있답니다. 흐흐. 너무 빨리 끝날 수도 있겠지만, 네, 얘 때문에 빨리 끝낼 수밖에 없어요. 네, 어쩔 수 없이, 네, 구독자 1위를 해야 되네요. 일단은 지금까지 생크림이었고요. 제가 이거 기억이 날랑말랑한데 나면 바로 올릴게요. 자, 이상 생크림이었습니다. 안녕.